자, 오늘은 쪽파 겉절이 한번 해보겠습니다. 쪽파 겉절이는 아주 간단해요. 우리가 김치처럼 맛이 나는 겉절이인데요. 약간 달짝지근하게, 근데 간단하게 먹을 수 있게, 금방 무쳐서 먹을 수 있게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. 자, 여기에 양념을 먼저 일단 후려 놓겠습니다. 고춧가루 이 숟가락이요. 제가 매번 얘기 드렸죠. 밥숟가락으로는 두 숟가락이에요. 하나, 두 개 넣습니다. 그럼 밥숟가락으로 네 숟가락이에요. 자, 여기다가 국간장을 한 개 넣습니다. 두 숟가락이죠. 자, 멸치 액젓 하나 들어갑니다. 그리고 여기에 매실청이죠. 하나 들어갑니다. 그리고 멸치 액젓만 넣는 게 아니고 까나리 액젓을 반을 섞을 거예요. 까나리 액젓 한 개 들어갑니다. 마늘 한 숟가락 가득이니까 그냥 깎으면 밥숟가락 두 숟가락 팩이에요. 하나 들어갑니다. 여기에 올리고당 들어갑니다. 올리고당 하나 들어갑니다. 자, 이게 양념 다 됐어요. 간단하죠? 이래서 쪽파 넣고 무치기만 하면 됩니다. 자, 쪽파는 손으로 지었을 때 요만큼 준비했어요. 요 쪽파를 그렇게 통으로 안 쓸 거니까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 줄게요. 한 4등분 썰면 딱 되겠네요. 그래서 아까 양념 해 놓은 데다가 이렇게 넣겠습니다. 자, 여기다가 마지막으로 통깨 한 숟가락 조금 넣어 주겠습니다. 자, 겉절이니까 참기름이 조금 들어가야 됩니다. 이건 김치 아니에요. 한 숟가락 넣어 주겠습니다. 그래서 버물러 줍니다. 아, 꽃인내 올라옵니다. 맛있겠습니다. 대박. 자, 이렇게 쪽파 겉절이가 완성됐어요. 고기 먹을 때 드셔도 좋고요. 그냥 파김치 담기 번거로우실 때 간단히 무쳐서 드시면 맛있겠습니다. 맛있겠죠? 내일도 행복하시고 모레도 행복하시고 매일매일 행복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